형 내가
오, 민정 어디 갔어? 민정 저기.
야, 말 많이 해야 돼. 달라고 해야 돼.
어, 눌렀어.
아, 안 되네. 아, 미안해. 미안해.
둘이 겹친다.
짧고 빼, 짧고 빼.
아니야, 늦었어. 걸려, 걸려. 빨리 봐줘. 줘, 뒤에 봐줘. 아니야, 아니야. 내려.
아,
가까운 데죠, 가까운
와,
와, 죽었다.
나이스.
여기까지 해도.
됐다. 아! 야,
야, 최선이었어 지금.
오,
뒤에 분다.
아, 여기도 바이크 신발 벗어야 돼?
그렇지. 야, 자리, 자리, 자리.
삼촌 해줄게.
이제 올라, 이제 올라.
올라가야, 올라가야. 올라가야.
오.
나이스! 나이스!
건져, 건져, 건져.
야, 신발 안 벗고 들어가는데? 이거 빼는 거 있어서?
다시. 다시,
아니, 혓바닥, 혓바닥, 혓바닥.
기본적인 것들이
엄마가 사줬어? 어디서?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간다. 나가, 나가, 나가.
가게에서? 이거 내진탕이네. 왜 내진탕이야? 너무 주아 너무 가까이 있었다.
마무리!
내려.
아, good! 아, 내가
야, 너무 올라갔나?
아니야.
영훈아 괜찮아.
마무리 잘하고 있어 우리. 좋은 거 마무리. 좋은 거 마무리.
윤선이 기억나?
야, 종아 너
가야 돼, 가야 돼.
맞아, 연락하지.
영훈이 형.
어, 맞아. 두성이 삼촌.
야, 움직임.
아, 맞아. 두성이 삼촌. 엄마랑 아빠랑 싸웠었나? 그날 싸웠어? 안 싸웠어?
야! 헤이! 내려, 내려, 내려! 아씨!
그래도 미안해.
형 보는 거 잘 봐. 내려, 내려줘. 그냥 내려, 내려줘.
아, 나이스 아빠.
형 더 올라가. 이제. 그렇지.
몰라.
나한 번도 안 줬어.
아!
나이스 플레이! 와, 재호 형 죽였다 이거.
딱 영석이.
아씨, 오늘 쇼츠 하나 만들고 가야 되는데.
야, 멋있는 거 하나 넣고 여기 와서 세리머니.
쇼츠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세리머니 한번 해줘라.
아, 이제 의자가 지금
너 여기 앉을래?
쟤네가 너무 많이 만들어서 안 돼.
유튜브 뭐 보여줘?
유튜브 JSTV.
아빠밖에 없잖아 지금.
JSTV.
JSTV 볼래?
아까 술 먹고 맨날 보는 거 있잖아.
네, 장수 삼촌이 하는 유튜브 있어.
아빠
좋아, 명훈이 역점 잡았다.
좋아, 좋아.
야, 이분 누구야? 빨리 가.
아, 야, 나이스 나이스 하면서 해.
그걸로 패드.
뭐가 돼?
나 혼자다.
자,
경민아, 안 해봐라.
후배가 골.
타이.
아빠 거 이건가?
아빠 한 명.
아빠 없는 거 왜?
아, 형 말리지 마.
다시 경기 구경.
네.
끝까지.
너 조심해야 돼.
인제하고 있어.
아빠 엄마 거?
진짜 튀기면
얘는 노란색이고 네모난 노란색이고 그다음 밑에는
아, 폴더. 야, 뛰는 거지?
안 돼. 밀고서 안 돼.
안돼 안돼 씨발 몸이 안 가. 아니야, 형 할 수 있어.
몸이 안 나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야, 우리 주잖아. 봐봐.
야, 민재야, 너 없는 볼 어디냐?
왜?
세봉이 가방이 나왔대.
아디다스 가방.
아,
백 성기야 너 있는데 앞주머니.
아, 여기 있다.
줘, 줘, 보이는데 줘.
세범아 이거 했지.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 정현 가야 돼.
아빠 같이 해줘봐. 나이스 나이스.
저야 가운데로 와. 저야 가운데로 와.
나가 나가.
절대 없어.
있어. 아, 잘 줬는데 전혀 안 먹고.
삼촌은 잠만 보지. 근데 세범아 여기 하면 개 날라와서 여기 뒤에 여기 이렇게 공이
너무 좋았는데.
난 다 봤어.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야, 저야 잘 돌았어 근데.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가운데로. 가운데로.
다들 뛰자 한 명.
좋아한다, 좋아한다.
슈퍼볼은 너 이거
밀어도 가. 밀어도 가. 밀어도 가. 밀어도 가. 붙어.
포켓몬이
마무리.
나이스.
아유, 씨.
길게! 길게!
마무리.
짧게 짧게 짧게.
안돼, 짧게. 아유, 씨. 딸, 딸, 딸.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숨 돌려, 숨 돌려.
형네 까비!
할 수 있어.
0대 0이야?
1년 같은데?
1 1.
야, 씨, 터치 잘해.
야, 경매 경매.
그렇지.
가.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아, 씨.
마구마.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잡아, 잡아, 잡아. 야, 내려, 내려. 경미야, 한 번 더 내려. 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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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민호아 뛰어! 앞으로 뛰어!
네가 줘, 그럼, 씨. 그렇지.
아하, 나이스 패스였는데.
해봐.
아, 나이스 슛.
오.
한 명, 한 명.
내 상황 시즌 좋아해.
그렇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하나.
저는 이 인형이
아, 씨발, 신민수랑 같은 반 했으면 좆됐어, 임마. 자살 콜.
나.
나.
1평이야?
야, 지금 와.
나는
잠만 보.
야, 원래 저런 저 정도였어.
너무 귀여워, 잠만보.
근데 딸고 나서 잠만 보고.
야, 내가 가?
그래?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안 줬어 아직?
잘했어?
야, 병원아 왼쪽 봐.
좋아, 이제 3학년 되나?
야, 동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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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봐. 아유.
5살.
5살이 아니야, 6살.
마무리.
6살.
아, 바꿔주세요.
끝났지?
끝났어.
삼촌 이거 지금.
김경호.